지난주에는 그 창세기 1장 1절 말씀으로 전도 대상자들에게 질문을 하면서 대화하는 기회를 가졌었습니다. 20대 초반의 그 라오스계 칼리지 학생이었는데요. 그 형제는 부처를 믿는 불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부처가 온 천지를, 하늘과 땅을 창조했다고 믿느냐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형제가 뭐뭐 대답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제가 핸드폰을 꺼내서 창세기 1장 1절을 찾아서 한번 좀 읽어주겠느냐고 그랬더니 읽더라고요. 그래서 읽은 다음에 다시 질문했습니다. 너가 지금 읽은 이 성경에 근거하면 누가 heaven and earth를 창조했느냐라고 질문했더니 여기 갓이라고 나와 있다고. 그러면 성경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고 말씀하는데 너 이거 성경이 지금 증거하는 거 믿을 수 있어? 그랬더니 형제의 대답이 성경에는 그렇게 돼 있지만 자기는 그거 믿지 못한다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성경의 첫 번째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만약에 믿지 못하면 나머지 계시록 끝까지의 성경 자체를 믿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였다는 이 진리를 믿지 못하면 예수님의 동정녀 사건도 믿지 못하고 십자가 죽음도 믿지 못하고 부활도 믿지 못하고 승천도 믿지 못하고 재림도 믿지 못하고 새하늘과 새 땅도 믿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이 진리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십자가 죽음, 부활, 승천, 재림, 새하늘과 새 땅, 이 모든 진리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에 대한 그 태도는 믿음의 길과 불신의 길을 가를 만큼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도할 때에 자주 이 창세기 1장 1절 말씀으로 어프로치 할 때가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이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집중적으로 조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태초, in the beginning이라는 이 표현을 잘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니라고 하는 30대 후반의 여인이 2024년 1월 1일에 아들 존을 출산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2024년 1월 1일에 제니는 아들 존을 낳았다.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2024년 1월 1일에 제니는 아들 존을 낳았다. 제니라는 여인이 2024년 1월 1일에 아들 존을 낳았다는 이 진술 속에는 아들 존이 태어나기 전에 이 제니라는 여인은 이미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이 전제되는 거죠. 맞죠? 예, 이게 좀 너무 어려워서 좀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모양인데, 제니라는 여인이 2024년 1월 1일에 아들 존을 낳았다라고 하는 이 statement, 이 진술 속에는 아들 존이 2024년 1월 1일에 태어나기 전에 엄마 제니라고 하는 여인, 엄마는 이미 그 전에 존재했었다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태초에 in the beginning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진리의 말씀 속에는 천지 우주 만물이 존재하기 시작하는 그때 이전에 이미 여호와 하나님은 존재하고 계셨다. 근데 하나님은 그 어느 누구에 의해서도 만들어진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으로 하나님의 그 존재하는 때가 어떤 특정한 때가 없고 영원 전부터 하나님은 살아서 존재해 오신 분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살아서 존재해 오셨을 뿐 아니라 영원까지, from eternity to eternity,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살아서 존재하시는 분이 in the beginning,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말씀한 그 바로 subject, 주인공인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90편 2절 말씀 보면요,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지금 시편 기자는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살아서 존재하셨을 뿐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까지 살아서 존재하실 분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태초에 계셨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진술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이 하나님에 대해 증거하는 첫 번째 사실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1장 1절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첫 번째 사실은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살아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또 영원까지 살아서 존재하시는 분이라는 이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인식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밀리언 달러의 어떤 약속을 하고 그냥 죽어버렸다라고 가정을 해보십시오. 분명히 밀리언 달러를 주기로 약속이 다 되고 계약이 되어 있는데 그냥 그분이 죽어버렸어요. 그럼 그 약속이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은 그 약속을 지켜줄 수가 없어요. 살아서 그 약속이 지켜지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살아있어야 그 약속이 효력 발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만약 여호와 하나님이 특정한 시대에만 존재하시다가 어느 특정한 때에 죽으셨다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으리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promise, 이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진리가 되고 마는 거예요. 왜냐하면 만약 하나님이 죽으셨다면 독생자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는 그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연결이 되는 것은, 적용이 되는 것은 단 한 가지요. 그분은 살아서 존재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하겠다는 그 약속, 그 약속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적용이 되는 것은 그 약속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서 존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래전에 계시로 약속하였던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을 살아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효력 발생이 되어서 적용이 되어서 그분이 나와 함께한다는 그 사실 때문에 오늘도 용기를 가지고 세상 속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너에게 준다라고 약속하셨던 그 주 여호와 하나님의 그 약속, 그 약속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세상에서는 맛볼 수 없는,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그 peace, 그 peace, heavenly peace를 그분이 주신다고 했는데 그 heavenly peace가 오늘날 우리에게 연결되어서 그 하늘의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여전히 살아서 존재하시는 바로 리빙 갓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선언한 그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연결되고 적용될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살아서 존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the love of God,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으리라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적용될 수 있는 것은 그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서 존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살아서 존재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그 약속 반드시 그분은 지키실 것입니다. 다음 창세기 1장 1절에 나타난 하나님에 관한 두 번째 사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조의 히브리어 단어는 바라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나무로 책상을 만든다든지 천으로 옷을 만드는 야짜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하고는 그 의미상으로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자, 바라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만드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존에 이미 존재하던 재료를 사용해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out of nothing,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은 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는 유명한 과학자들이 놀라운 발명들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전구를 발명한 에디슨 같은 경우에 1000개 이상의 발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 1000개 이상의 그 발명을 했는데 그 전부 다 이미 물질 세계 안에 존재하는 요소를 사용해서 발명을 했습니다. 단 한 개도 에디슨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발명한 것은 단 한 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지구촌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어느 누구도 아무리 훌륭한 과학자라 할지라도 아무것도 없는 nothing의 상태에서 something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nothing에서 something을 만드셔서 창조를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이 하나님에 대해 증거하는 두 번째 사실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다시 보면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하나님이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였는지, 자, 1장에 나와 있는 좀 몇 군데 말씀을 좀 살펴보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하나님 이르시되 God said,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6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God said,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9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God said, 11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God said, 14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God said, 20절 하나님 이르시되 God said, 24절 하나님 이르시되 God said, 26절 하나님 이르시되 God said, 29절 하나님 이르시되 God said.
하나님은 천지를 하나님이 이르시되 God said, 하나님 자신의 말씀으로 창조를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 자신의 전능하신 능력을 말씀으로 드러내신 거죠. 하나님은 그 누구의 도움 없이도 오직 자신의 전능하신 능력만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성경의 증거, 이 성경의 증거는 모든 인종, 모든 계층, 모든 신분의 사람들이 들어야만 하고 믿어야만 하는 성경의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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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진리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성경의 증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무런 의문이 없이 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무런 의문이 없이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지구촌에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능하신 능력으로 천지를 창조한 이 사실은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초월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천지를 창조하였다는 그 성경의 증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배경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accept가 되는 그 배경은 Holy Spirit, 성령님께서 우리의 그 이성을 굴복시키고 감동케 하신 그 결과로 도무지 이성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역사적인 historical fact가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믿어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모든 성경 말씀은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21절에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이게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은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받아 말하고 기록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그러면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말하기도 하고 기록했다라고 하면, 자, 오늘날 이 성경을 읽는 독자들, 성경을 읽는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성령의 감동이 임하여서, 성령의 감동이 임하여 성령이 조명을 해주어야 이 진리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알아지고 믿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성의 활동으로 머리로 이해하는 데 목적을 둡니다. 굉장히 수준이 낮죠. <laughs> 우리 기독교 진리하고는 이 비교가 되지 않는 너무나 수준이 낮은 거예요. 예, 이성으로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학문의 목적이에요. 그러나 성경 말씀은 머리로 이해하는 데 두지 않고 처음에는 진리의 지식이 머리에 접촉이 되지만 최종적으로는 머리에서 성령을 통해 내려와서 마음에 새겨지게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성경 말씀이 목적하는 바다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이성을 굴복시켜주고 성령의 감동을 입혀주시면 그 말씀이 머리에 머물지 않고 가슴으로 내려와서 가슴에 새겨지는 은혜가 임하여서 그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아무런 의심 없이 믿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성경 말씀을 믿게 하는 독특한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사실을 믿기 위해서 보다 많은 과학자들의 실험이라든지 더 많은 깊은 지식의 철학자들의 깊은 지식이 필요한 것이 전혀 아니고요. 전혀 아니고요. 오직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께 감동케 하는 은혜만이 필요해요. 성령에 감동케 하는 바로 그 은혜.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그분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기 위해서는 나에게 성령에 감동케 하는 그 은혜를 사모하고 갈망하고 간구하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천지를 창조했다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하는 매우 매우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요, 누구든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almighty power로 천지를 지으셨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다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하면 하나님의 통치로부터 벗어나 버려요. 여호와 하나님의 그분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온 유니버스를 창조했다는 그 사실을 믿지 못하면 그분의 다스림, 그분의 통치로부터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결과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자주 죄를 짓게 되고 자주 갈등하게 되고 자주 혼란을 겪게 되고 자주 방황을 하게 돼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그분의 통치 다스림 아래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주인, 나의 삶의 주인이에요. 마스터예요. 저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라는 바로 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로 여호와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죄를 멀리하고 그분이 주시는 평안으로 안정감 있고 밸런스 있고 견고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놀라운 진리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창조 사건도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지만 성경은 창조의 그 역사적인 사건보다 더욱더 강조하여 조명하는 것이 있는데, 그 천지를 창조한 그분이 누구시냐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바로 그분이 누구시냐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시냐는 거예요. 성경은 바로 그 천지를 창조하신 바로 그분을 인생들이, 죄인들이 만나도록 하는 것이 That's the Bible. 그것이 바로 성경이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은 오늘 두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살아계시는, 존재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살아계시니까 성경의 약속들이 이루어지죠. 앞으로도 지켜질 것이고요. 그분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또한 그분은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나를 지으신 그분이 전능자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믿으니까 그분 아래로 들어가고 싶고, 그분의 다스림 밑으로 들어가고 싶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분이 원하는 인생을 단 하루를 살아도, 내가 원하는 그런 멋진 원더풀 라이프가 아니라 단 하루를 호흡을 가지고 살더라도 그분이 원하는 삶을 좀 살고 싶어하는 이 desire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영원하시고 전능한 능력을 가진 그 여호와 하나님이 in us, 우리 안에 지금 dwelling 하고 계시고요, 머물고 계시고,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능력을 가진 이분이, 이 여호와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이분 안에서 평안과 자유와 담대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day by day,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